천구백팔십팔 년 이후 처음으로 소비자들의 중고차에 대한 신뢰도가 하락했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. 김경일 기자의 보도입니다.
중고 차량들에 대한 소비자들의 신뢰도가 하락했습니다. 자동차 시장 조사기관 제이디파워는 이천십일 년형 중고차 백 대를 조사한 결과 엔진과 트랜스미션 등의 문제 발생으로 소비자들의 신뢰를 잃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각 자동차 회사의 이천십일 년형 차량 백 대를 각각 조사한 결과 가장 낮은 문제 발생 순으로 렉서스 육십팔 건, 메르세데스 벤츠 백사 건, 도요타 백십사 건, 포드 백사십 건, 미니 백팔십오 건 등으로 집계됐다고 발표했습니다. 각사의 이천십일 년형 차량의 문제된 부분은 평균 백삼십삼 건으로 이천십 년 백이십육 건보다 육 퍼센트 높게 나와 천구백구십팔 년 이후 처음으로 중고차 신뢰도가 내려간 것입니다. 한인 정비사들은 이천십일 년 출시된 일부 자동차들의 문제점으로 엔진과 트랜스미션 등 수리가 고가인 부분의 결함이 발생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.
일부 차종 중에서 그 엔진 오일을 먹는 차가 가끔 있고, 그다음에 또 순환기 계통에 나빠가지고 딜러를 저희들이 보내는 경우가 가끔 있고, 또 하나는 이제 트랜스미션도 어 최근에 좋아졌지만서도 그 defect이 돼가지고 이렇게 딜러로 보내는 경우가 가끔 예, 있습니다.
갑자기 이제 체크 엔진이나 엔진에서 불이 들어왔다든가, 어, 미션이 갑자기 이제 잘 안 움직이지는 경우죠. 뭐, 어, 쌈타 한 육십 마일, 칠십 마일 되는데 웅 그러면서 안 나가다가 갑자기 툭 나가는 경우도 있죠. 그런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가급적이면 바깥에서 만지지 마시고 딜러 들어가셔가지고 검사를 하시는 게 굉장히 현명하다고 제가 말씀드리죠.
이처럼 삼, 사 년 된 차량에 문제가 발생하고 있지만 각 자동차 회사별로 warranty 기간도 애매해 문제 발생 시 운전자들의 지출도 가중될 수 있습니다. 정비 업소들은 자동차의 엔진 오일이 금방 없어지거나 문제점이 의심되면 가까운 정비소에서 확인해 warranty 기간 안에 문제점을 찾는 것이 좋은 방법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la18 Prime News 김경일입니다.